안녕하세요. 여기여 서울 개발할지도 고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효창공원역에 있는 원효로 1가에 왔어요. 자, 원효로 1가에 대한 소식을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할 텐데요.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아파트, 자, 2019년도에 입주한 아파트인데요. 원효로 1가에서 재개발한 아파트입니다. 478세대 정도 지어졌고 조합원 분양가가 한 5, 6억대 됐었어요. 84 타입 기준으로. 조합원 분양가가 19년도에 이제 그랬다는 거죠. 근데 지금은 18억이 넘게 거래가 되고 있고 호가는 20억입니다. 자, 강남과 용산을 비교했을 때 이제 주택 가격 상승률이 용산이 1등이거든요. 강남에 견줄 수 있는 아파트 가격들을 용산구 일대가 그 정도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저를 둘러보면요. 자, 이렇게 돌아볼게요. 저기 드래곤시티 호텔 꼭대기 보여요? 네. 자, 저기 용산역이죠. 그리고 이쪽으로 가게 되면 삼각지입니다. 삼각지를 넘어서 우회전하면 용산역에 갈 수 있고요. 자, 이 정도 위치 우리가 지도상에서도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원효로 1가가 어떤 개발을 하고 있냐? 자, 역세권 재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역세권 재개발하는 곳이 서울에 이제 많이 없어요. 그 이유는 23년도 6월 30일자에 서울시에서 이제 기습 발표를 하죠. 역세권 재개발 아무나 하는 거 아니다. 너네 면적 조건이나 이런 것들을 굉장히 타이트하게 해서 역세권 재개발을 지금 거의 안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허나 그 전에 기득권이 존재하죠. 그 전에 사전 검토를 신청한 구역은 역세권 재개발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효창공원 양쪽으로, 자, 효창공원역 앞에 역세권 재개발하고 있고요. 여기 원효로 1가 역세권 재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내부, 우리 원효로 1가의 내부가 어떠한지, 자, 대로변은 되게 멋지잖아요. 근데 재개발을 할 때 재개발을 왜 해요? 노후되고 인프라가 적고 건축물에 이제 위험이 있고 그렇게 되잖아요. 자, 원효로 1가가 많이 노후화되어 있습니다. 그 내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겨울이고 날이 추워서 편한 길로 갈게요. 지금 여기 이제 차가 다닐 수 있는 길들은 그나마 어느 정도 이제 건축물이 괜찮은 것들도 보입니다. 근데 괜찮은 건축물이 있다고 해서 신축이 있다고 해서 재개발이 안 되는 건 아니거든요. 노후도 조건이 있기 때문에 자, 그런 거에도 맞아 떨어져서 원효로 1가는 역세권 재개발을 하고 있고, 자, 이 롯데캐슬 센터포레를 기점으로 이 오른쪽 주택가들은 전부 다 재개발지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게 478세대죠. 근데 원효로 1가가 역세권 재개발을 하게 되면은 약 3300세대가 넘는 대장주 아파트가 됩니다. 자, 롯데캐슬이 지금 84타입 국민평형이 18억에 거래가 되는데, 그러면 향후에 여기 3300세대 이 대장주 아파트의 84타입은 얼마에 거래가 될까요? 이 18억 이상이겠죠? <laughs> 그쵸? 그래서 이게 조합원 분양가가 5억 6천 정도, 5억 정도, 6억 정도 된다고 했잖아요. 여기 조합원 분양가가 어느 정도 나중에 선정이 되고 나면 한 2배 가까이는 이득을 보시지 않을까. 자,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너무 노후화된 건물들만 제가 영상에서 많이 소개를 시켜드렸고, 여기는 그냥 있는 그대로 원효로 1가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신축된 건물들도 다 조합원 자격이 있습니다. 네. 원효로 1가의 조합원은 약 1,500명에서 1,600명 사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3,300세대가 분양이 되니, 분양 물건이니 굉장히 사업성이 좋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느 골목을 좀 예를 들어 보여드릴까요? 조금 노후화된 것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